여기는 경남 밀양시 단장면입니다. 안녕하세요. 밀양 당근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급매로 나온 서까래 촌집입니다. 이 집은 밀양 IC에서 차로 10분이면 도착할 수 있고 주변에는 5분 거리에 테마파크와 카페, 음식점까지 있습니다. 동네는 한적한 시골 마을로 생활 접근성은 좋으면서도 조용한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 위치입니다. 집 뒤로 가면 넓은 텃밭이 자리 잡고 있어서 계절마다 원하는 채소를 직접 재배할 수 있고 나만의 작은 주말농장처럼 꾸밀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실내로 들어오면 서까래와 툇마루가 보입니다. 목재가 주는 따뜻함 덕분에 확실히 시골집 특유의 감성이 살아있습니다. 외할머니 집에 온 듯한 편안함이 느껴지죠? 전체적인 구조는 단순하지만 살려서 인테리어를 하면 감성적인 주말집으로 꾸미기에도 좋고 저렴한 가격에 매입할 수 있는 만큼 도배와 장판 정도만 새로 해줘도 충분히 아늑한 공간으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. 주말마다 쉬러 오기 딱 좋은 내 작은 시골 놀이터로 만들기 좋겠습니다. 조용하고 여유로운 매력으로 가득한 집, 매매가는 6,900만 원으로 부담 없이 시골 라이프를 시작하기 좋은 가격입니다. 도심의 피로를 잠시 내려놓고 자연 속에서 온전한 휴식을 누릴 수 있는 공간. 밀양당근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현장 안내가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